에프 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대표님.
그래요. 산책로도 있고 운동도 하실 수, 저기 운동하시는 분 계시네요.
이, 이 정도면 개콜이다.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향동 라비앙 부동산 권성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드림 부동산 남소연입니다.
네. 지금 여기 계신 곳이 어딘가요?
여기는 검단신도시 이주자택지 에프 원에 나와 있습니다.
열 평 기준에서
어, 일 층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이 층, 삼 층을 한 세대씩 넣잖아요.
저는 무슨 얘기인지 잘 이해를 못했는데 설명 한번만 해줄 수 있어요? 음,
상가를 최대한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를 할게요.
네, 정... <laughs> 잠시만요. 어디지? 지금 여기에 있는 거죠, 여기?
저희 현재 위치는 여기요. 네.
그리고 법원은 어느 쪽이에요, 그러면?
저희 오는 길에 있었던.
그러면 여기서는 어디 쪽이에요? 저쪽에? 산 지나서죠?
지나서
네. 저기 바로 옆에 그거네요. 검찰청.
네, 바로 앞이에요.
어, 걸어서 한 십 분?
그래서 걸어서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그 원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프 원 필지는 팔십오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금액대는 사백에서 오백만 원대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분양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왜 에프 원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 우측편을 보시면 지금 공원이 하나 보이는데요. 저 공원 뒤편으로 인천지방법원과 인천지방검찰청이 곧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걸어서는 성인 남성 걸음으로는 십 분 이내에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조금 더 우측으로 보시면은 롯데 컨소시엄이 들어올 예정인 부지고요. 저희 뒤편으로 보시면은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뭐 산책하기 너무 좋고 물도 흐르고 있고 특 A급 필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편에 보시면 호반 아파트가 보이는데요. 뒤로 굉장히 큰 물류센터 부지가 있어요. 네, 그 물류센터는 예를 들어서 쿠팡이나 마켓컬리 등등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물류센터 부지도 걸어서 십 분이면은 충분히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지하철역이 도보로 십 분이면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이용하실 수 있는 에프 원 필지입니다.
지하철이 어디 있어요?
지하철은 저희 뒤편으로 보시면 법원 옆쪽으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지금 전부 다 에프 원 필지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이쪽이랑 이쪽은 근생.
네네.
아, 그러니까 이쪽이 강변뷰 이렇게 보면 여기도
계양천. 계양천 옆 위쪽으로 상가주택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에프 원 구역의 장점은 계양천 뷰가 굉장히 잘 나오는 필지들이 있고, 그 다음에 지방 법원, 지방 경찰청까지 도보로 이용 가능하신 거리에 있고, 그 다음에 아직은 공사가 시작을 안 했으나 저 호반 뒤로 보이는 물류센터에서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예정인데, 그분들의 주택 수요, 그 다음에 먹고 노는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을 예정에 있는 필지입니다.
장점. 아,
대표님이 보셨을 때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친환경적으로 생활하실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놓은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프 원 필지 중에서 특이 저는 이쪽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 앞에 막히는 구간이 없고 아파트랑도 거리가 좀 있고 산뷰도 보이고 여러 가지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일조를 안 받는 필지들도 많기 때문에 일 층 층고가 높아져서 상가도 그렇고 위에 주택도 그렇고 중간에 끼어있는 필지보다는 더 좋은 가격에 임대를 놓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주변에 국제학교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송도를 봐도 국제학교 주변에는 고급 주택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이쪽도 고급 주택 수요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건 굉장히 큰 장점이네요.
그쵸? 아무래도 교육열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쪽은 교육으로 많이 형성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에프 원 같은 경우는 상가들이 이쪽으로 많이 모여서 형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프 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대표님.
그래요. 산책로도 있고 운동도 하실 수, 저기 운동하시는 분 계시네요. <laughs>
이, 이 정도면 개콜이다. 뒤편에 보이는 공원 바로 앞으로 에더블 국제학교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국제학교가 들어오 아시다시피 무조건 고가주택 수요가 많더라고요. 제주도 그렇고 송도도 그렇고 돈 많은 애들 다 국제학교 보내려고. 지금 저희가 검단 이주자택지 에프 투 구역에 와 있잖아요. 대표님이 생각하셨을 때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에프 투 같은 경우는 중심 상업지역에 가장 근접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유동 인구들이 많이 올 것 같고, 상가들 같은 경우에도 가장 먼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검단 중심 상업지역이 평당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평당 열 평에 뭐 삼백에서 오백 정도 형성되어 있는 상황에 지금 이주자택지 같은 경우는 중심 상업지보다 두 배 이상의 크기로 사용할 수 있어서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단 중심 상업지역에 롯데 컨소시엄이 들어올 예정으로 영화관부터 많은 편의시설이 들어올 예정으로 유동인구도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 롯데 컨소시엄 주위에 지하철역도 신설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도 가깝고 바로 신호등만 건너면 이주자택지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많은 유동인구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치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긴 한데 지금 전용 열두 평으로 사백오십까지 월세가 맞춰진 곳이 있다고 합니다.
타임스퀘어 뒤에 있는 소방도로 알죠? 근데 거기 엄청 넓잖아요, 도로가. 근데 거기도 어마어마하게. 저희 지금 에프 삼 구역에 와 있는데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어, 에프 삼 같은 경우는 오천 세대 이상 되는 아파트 사이에 둘러싸여 있고요. 상업지역이 별로 없기 때문에 모든 수요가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게 되어 있는 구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에프 삼 같은 경우는 구십삼 필지 중에 서른한 필지만 추첨을 했기 때문에 좋은 위치로만 지금 추천을 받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대표님, 그거 말고도 학교 관련해서도 여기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하셨었잖아요. 그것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부분이 유치원 부지고요. 유치원부터 지금 뒤쪽에 있는 아파트 앞으로 초중고가 다 있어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펜스가 유치원 부지고요. 요즘에 굉장히 크게 생기는 게 트렌드더라고요. 저희가 오늘 임장 나왔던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가 거의 바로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지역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지금 바로 건축이 가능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조용한 곳에서 아이들을 기르기에 가장 좋은 위치라고 보여지고요. 중심 상업지와 거리가 좀 있는 곳에 위치하여 있어서 상가를 이용하실 분들이 아무래도 이쪽으로 다 형성이 돼서 모여 있지 않을까 싶고요. 정면으로 보시면 종교시설도 들어올 예정이라서 종교시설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이쪽 상가를 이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프리미엄도 다 비슷비슷한가요?
음, 지금 현재 프리미엄이 가장 높은 지역은 에프 투가 가장 높고요. 여기 에프 쓰리 같은 경우는 에프 투에 비해 프리미엄이 조금 덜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어, 만약에 여유 자금이 있으시다 그런 분들은 에프 투가 뭐 지금 대기 수요가 있을 정도로 가장 인기 많은 지역은 에프 투 구역이고요. 아까 저희 임장 가셔서 보셨다시피 롯데 맞은편에 걸어서 정말 일 초 거리에 있거든요. 그런 데는 임대료를 가장 높게 받을 수 있으니 지금 프리미엄이 비싸게 형성되어 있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근데 검단 이주자택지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선택지로는 에프 삼 또는 아직 저희가 임장을 갈 수 없는 에프 사나 에프 육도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고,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뭐 현찰 십이억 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그 내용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팔억 이하로도 토지 매입부터 건축까지 충분히 가능은 하거든요. 네.